봐봐. A는 이렇게 된 식이 있어. B는 요렇게 된 식이 있어. 자, 얘네들을 다 계산을 해서 A 빼기 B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막 여기서부터 계산하고 이거저거 막 쓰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차근차근 써서 잘 정리하는 거를 습관 들였으면 좋겠어. 자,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괄호 있고 곱하기, 자, 여기 대괄호 육분의 일 더하기, 자, 중괄호 있고 삼분의 이가 있고, 자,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꿨어. 마이너스 이분의 오야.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얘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그런 다음에 중괄호, 대괄호가 있었어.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 마이너스 삼 있고 곱하기, 자, 여기 중괄호로 바꿔볼게. 육분의 일 더하기 소괄호로 바꿔볼게. 자, 얘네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약분해주면 삼분의 오가 되겠다. 그치? 얘네들도 마이너스 일이야. 자, 일은 센스 있게 삼분의 삼이라고 적어볼까? 자, 그 다음에 중괄호로 닫아볼게. 자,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자, 얘네는 육분의 일, 자, 얘네 두 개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니까 얘랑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냥 쓰게 되겠다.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자, 요렇게까지 됐어. 그런 다음 마이너스 삼하고 곱하기, 자, 얘네들은 통분을 해야겠네. 육분의 팔이 십육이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육분의 십오가 되겠다. 그치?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약분해주면 이. 그래서 이분의 십오라고 A가 나오겠어. 그치? 자, B도 정리를 해보자. B라는 애는 팔, 자, 곱하기 얘는, 자, 여기 부호에도 한번, 분모에도 한번, 분자에도 한번 들어갈 거야. 그래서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될 거야. 그럼 선생님 그냥 사분의 일이라고 적어볼게. 나누기니까, 자, 여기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해주면 되는데 이 제곱은 여기 전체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에만 붙어 있는 거잖아. 해서 마이너스랑은 상관이 없어. 무슨 소린지 알겠지? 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근데 나누기였으니까 마이너스 사의 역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구나. 자, 그럼 얘랑 얘랑 약분하면 이야. 얘랑 얘랑 또 약분하면 이야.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다. 그치? 이분의 일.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A 마이너스 B를 구해보래. A 마이너스 B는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더하기가 돼서 이분의 십육은 팔이라고 되겠지. 이해되겠어?
네.